안녕하세요. 늙은 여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개발자로 성공하기 위해 걸어야 할 첫 걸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목표를 정하세요. 개발자가 되기로 결심했다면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세요. 어떤 분야에 진출하고 싶은지, 어떤 언어나 프레임워크를 익히고 싶은지 등을 고려를 해보세요. 목표가 뚜렷할수록 달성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주변에선 개발자라는 직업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보이는데 대부분 하시는 말씀들이 웹 개발자가 좋아, 앱 개발자가 좋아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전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 이전에 본인에게 정말 맞는 직무 타입인지 개발의 분야만 해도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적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요즘 유튜브에 개발자 브이로그가 많이 올라오니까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관련 영상을 시청하시거나 아니면 웹이던 앱이던 게임이던 선택을 해서 분야에 대한 기초 공부를 준비해보시면서 간보기 방법으로 적성을 파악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기초 공부를 시작하세요. 목표가 정해졌다면 두 번째로 기초적인 개념을 익혀야 합니다. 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같은 웹 기술부터 시작해서 알고리즘, 데이터 구조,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등의 다양한 개념들을 도전해보세요. 인터넷에는 무료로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이 많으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대표적으로 제가 공부하기 좋았던 사이트를 소개드리자면 티씨피 스쿨 웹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개발 분야의 기초 지식을 문서화해두어서 한글이기도 하고 학습하기 좋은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를 진행하세요. 이론 공부만으로는 절대 실력을 키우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면서 배운 지식을 응용해보세요. 간단한 웹사이트부터 시작해서 복잡한 애플리케이션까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책이나 문서를 정독하며 개념적인 부분을 습득하기 위한 노력은 분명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만 결정적으로 프로그래밍 학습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실전 프로그래밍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에 프로젝트를 수행하기가 어렵다면 적어도 기초 학습 단계에서도 미니 프로젝트를 해보세요. 열심히 개념 공부를 해도 직접 실전에 투입해보지 않는다면 이게 도대체 왜 필요한 거고 왜 존재하는지 이해하는 데에 시간이 더 오래 소요될 것입니다. 네 번째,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개발자는 혼자서 독고다이를 해야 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개발자는 협업 생태계에 있어서 아주 많이 필요한 포지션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다른 개발자들과 지식을 공유하고 소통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으로 GitHub, Stack Overflow, Reddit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발전하세요. 어, 이 개발 기술이라는 게 굉장히 빠르게 변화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언어나 프레임워크를 배우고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발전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여섯 번째, 네트워킹을 강화하세요. 개발자로서의 경력을 쌓기 위해서는 좋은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세미나, 컨퍼런스, 모임 등의 자리를 찾아가며 다른 개발자들과 친분을 쌓고 멘토를 만나보세요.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는 페스타와 이벤터스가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주세요. 자신의 작업물을 잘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관리하세요. GitHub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여 자신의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이력서나 포트폴리오에 첨부하세요. 여덟 번째, 취업이나 프리랜서로 활동해보세요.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기업에 취업을 하거나 프리랜서로 일하면 경험을 쌓고 실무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보세요. 아홉 번째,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세요. 개발자로서는 항상 발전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기 개발에 힘쓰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지속적인 노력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공은 반복된 실패 뒤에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며 성장하세요. 어려움을 이겨내고 계속해서 나아가면 언젠가는 성공할 것입니다. 개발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부터 성공까지의 로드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이 있으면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빌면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